오늘은 현대제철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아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별 주가 흐름, 거래량 변화, 이동평균선 및 주요 기술적 지표를 꼼꼼하게 분석하여 여러분께 실질적이고 깊이 있는 투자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먼저 2025년 1월 초 현대제철의 주가는 20,600원에서 출발했습니다. 1월 한 달간 주가는 20,600원에서 23,000원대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고 거래량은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되었습니다. 1월 중순부터 후반으로 갈수록 주가는 23,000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으며 상승세가 다소 제한되는 모습이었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의 기대감은 꾸준히 유지되었습니다. 2월에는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받으며 강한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2월 중순부터 3월 초까지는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고 주가는 3만원 초반대에 육박하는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3월 초에는 31,000원대까지 치솟으며 고점을 형성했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동평균선들은 단기선이 중기선과 장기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현상을 보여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3월 초부터는 조정 국면이 시작됐습니다. 3월 초부터 중순까지 주가는 31,000원대에서 28,000원대까지 하락하며 변동성을 보였고 거래량은 감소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는 단기 차익, 실현 물량 출회와 더불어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 확대, 원자재 가격 변동성 증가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4월에는 약간의 반등이 있었지만 강한 상승세로 돌아서지 못했습니다. 주가는 25,000원에서 21,000원 사이에서 등락하며 조정 양상을 보였고 투자자들은 신중하게 시장을 관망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이동평균선들은 바닥권에서 수렴하는 모습으로 반등을 위한 에너지 축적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5월부터는 다시 상승 국면으로 전환됐습니다. 5월 중순부터 6월 초까지 주가는 25,000원대에서 28,000원 초반까지 올라가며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 거래량 역시 점차 늘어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이 기간 이동평균선은 단기선이 중기선과 장기선을 확실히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신호를 보여 매수세가 강화됐습니다. 6월부터는 눈에 띄는 강한 상승세가 시작됐습니다. 6월 초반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주가는 28,000원에서 3만원대를 넘나들었고 6월 중순 이후로는 더욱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대규모 매수세가 주가 상승에 힘을 실었습니다. 이는 글로벌 경기 회복과 철강 수요 증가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반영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7월 3일 현재 현대제철 주가는 35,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일 변동폭이 다소 크긴 하나 전반적으로는 강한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거래량도 여전히 평균 이상의 수준을 유지해 투자자들의 관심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좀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을 살펴보면 5일, 10일 단기 이동평균선이 20일, 60일, 120일 장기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매수 신호로 단기 모멘텀이 강함을 시사합니다. 특히 5일선과 10일선이 지속적으로 21선 위에서 유지되고 있어 단기 상승 압력이 강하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MACD 지표 또한 최근에 강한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MACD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며 강한 매수 신호를 나타내고 있으며 히스토그램 역시 양수 구간에서 커지고 있어 상승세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RSI는 현재 약 70 근처에 위치해 과매수 구간에 다가서고 있지만 이는 강한 상승 추세에서 나타날 수 있는 정상적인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상단 밴드를 돌파하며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으나 일부 구간에서는 주가가 밴드 외부에 위치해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추세로 봤을 때 이 조정은 자연스러운 과열 조정 국면으로 판단되며 장기 상승 추세를 해칠 정도는 아니라고 분석됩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현재 현대제철은 2만 원대에서 시작해 3만 원대 후반까지 거의 70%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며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철강산업의 경기 회복, 정부 인프라 투자 확대, 글로벌 수요 증가 등 펀더멘털과 기술적 모멘텀이 잘 맞아떨어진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7월 초반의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 일부 과열 양상이 관찰되고 있어 투자자들은 단기 조정 가능성에 대비해 분할 매수, 손절가 설정 등의 리스크 관리 전략을 권장드립니다. 특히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명확히 인지하고 5일선과 11선의 변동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현대제철은 2025년 들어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6월 이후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현재까지 장기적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으나 펀더멘털과 기술적 지표 모두가 상승 모멘텀을 지지하고 있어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매력적인 종목으로 평가됩니다. 이상으로 현대제철의 현재까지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항상 신중한 판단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화면 오른쪽 보이는 노란색 카카오톡, 그 아래 파란색 텔레그램 아이콘 옆에 아이디, 그리고 크게 녹색으로 강조된 문자 전송번호 010-2701-6611, 이 세 가지만 기억해두세요. 이 번호와 아이디로 단 한 통의 메시지를 보내는 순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겪어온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불안과 막막함이 사라집니다. 더 이상 하루 종일 차트창을 응시하며 지금 들어가도 될까? 이 가격에서 빠져나와야 하나? 를 망설일 필요가 없어요. 시장의 흐름을 감시하면서 여러분만의 화면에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라는 신호를 보내드리거든요.
먼저 대장주 저가 매수 신호를 말씀드릴게요. 대장주는 시장을 움직이는 맏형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조정 구간에 들어가면 단기 급등을 위한 에너지 축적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개인 투자자는 조정이 지나고 나서야 대장주가 빠졌네? 라고 뒤늦게 인지하죠. 그때 이미 저점은 지나가고 남은 것은 오히려 더 오른 가격에서 매수해야 하나 하는 고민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문자를 보내시면 저희 시스템은 대장주의 호가 잔량, 체결 강도, 외국인 기관 수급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해 지금 종목 평균 대비 3% 조정 구간이므로 분할 매수 시작이라는 메시지를 즉시 전달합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은 다른 사람보다 몇 시간, 심지어 며칠 앞서서 가장 유리한 매수 구간에 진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위 종목 실시간 분석 알림은 정말 강력합니다. 시장의 거래 대금 상위 20위권 종목들은 수시로 세력들의 매집과 분산 매도로 출렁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종목을 일일이 모니터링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저희는 1분 단위로 상위 종목 전체를 스캔해 돌발 체결 강도, 급등 현상이나 공매도 장호 변화를 포착합니다. 만약 B 종목의 체결 강도가 평소 대비 200을 넘어가고 거래량이 3배로 폭증한다면 이는 큰 손들이 몰려드는 신호입니다. 저희는 문자로 B 종목 체결 강도 분할 매수 검토라는 알림을 보내드리고 여러분은 해당 알림을 보고 단 몇 초 만에 매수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는 대신 문자 알림에만 주목해도 시장의 핵심 흐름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한 주에 한 번, 시가 개장 10분 전에는 급등 예상 종목 추천 리스트를 받게 됩니다. 이 리스트는 단순히 제가 이 종목이 좋습니다 라는 주관적 추천이 아닙니다. 과거 수익률과 AI 기반 패턴 인식을 결합해 다음 주 15% 이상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5개를 엄선합니다. 추천 리스트에는 해당 종목의 진입 권장 가격대, 익절 목표가, 손절가까지 세세히 담겨 있어서 여러분은 종목 5,200원 분할 매수, 목표가 6,000원, 손절가 5,000원 이런 식으로 바로 주문창에 입력만 하면 됩니다. 복잡한 계산이나 고민 없이 확률 높은 시나리오를 따라가면 여러분의 수익 기회는 훨씬 높아지겠죠? 또 단기 급등 종목을 넘어 중장기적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 가이드도 제공해 드립니다. 간단한 설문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 범위를 파악한 뒤 대장주, 중견주, 고배당주 테마, ITF를 최적의 비율로 조합해 드리는 거예요. 시장 사이클별로 언제 어떤 자산 비중을 높이고 낮춰야 하는지 분기별 rebalancing 가이드를 보고 따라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단지 보고서를 참고해 버튼만 누르세요. 더 이상 내 자산을 어떻게 배분해야 할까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든 정보와 서비스를 받을 때 여러분이 내셔야 할 대가는 단 한 번의 문자 발송입니다. 가입비, 컨설팅비, 리포트 수수료, 어떤 명목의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라는 말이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오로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지원하기 위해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이니 안심하셔도 좋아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시고 같은 방식을 통해 전월 대비 평균 30% 이상의 추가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밤새 차트와 씨름하지 않습니다. 대신 문자 알림으로 하루 3번, 5번, 20번씩 중요한 순간을 잡아내고 매매 버튼을 눌러 수익을 쌓아가고 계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글로벌 지표 발표, 외국인 선물 포지션 변화, 돌발 공시 이슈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쏟아집니다. 차트 앞에 앉아 매번 반응하기엔 너무 벅차죠? 문자 한 통으로 자동으로 분석된 정보를 받아보면 여러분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행동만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메시지 앱을 열고 문자를 보내는 순간 전문가 시스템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관리해줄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않고 단호하고 자신감 있게 매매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현대제철은 국내 최대 철강사 중 하나로서 자동차, 건설, 조선, 기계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필수적인 철강 제품을 공급하며 한국 경제를 견인하는 핵심 기업인데요. 이번에는 최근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과 친환경 트렌드, 그리고 산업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현대제철이 겪고 있는 여러 이슈들과 앞으로의 성장 전망에 대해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제철의 주요 사업 구조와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현대제철은 주로 자동차용 강판, 후판, 냉연 및 열연 강판 등을 생산하며 고부가가치 철강 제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의 전기차 및 친환경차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강판의 고기능화, 경량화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에 현대제철은 고강도 강판, 알루미늄 복합 소재 등 첨단 소재 개발에 힘쓰고 있으며 국내외 완성차 업체들과 협력을 강화하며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철강 산업 내에서 제품 고도화와 차별화가 현대제철의 중요한 성장축입니다. 최근 현대제철이 마주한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글로벌 공급망과 원자재 가격 변동성입니다. 철광석, 석탄 등 원재료 가격이 글로벌 경기 변동과 지정학적 이슈에 따라 크게 요동치면서 생산 원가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현대제철은 원가 경쟁력 확보를 위해 원재료 다변화와 효율적 재고 관리, 친환경 에너지 사용 확대 등 다각적인 대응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자재 조달의 안정성 확보와 공급망 리스크 최소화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친환경 철강 생산은 현대제철이 중장기적으로 집중하는 핵심 분야입니다. 철강 산업은 전통적으로 탄소 배출량이 많은 산업군에 속하는데 글로벌 탄소 중립 요구가 강화되면서 친환경 생산 방식 도입이 필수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현대제철은 고로 제철 공정의 효율 개선과 친환경 전기로 공정 확대를 통해 탄소 배출 저감을 추진하고 있으며 수소 환원 제철 기술 등 차세대 친환경 기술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활용 스크랩 활용률을 높이고 재생에너지 사용 확대와 폐열 회수 시스템 도입 등 환경 경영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과 연구개발 역량 강화 역시 현대제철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AI 및 빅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 공장 구축, 생산 공정 자동화, 품질 관리 고도화가 진행 중이며 이를 통해 생산 효율성과 제품 품질을 동시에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외 완성차 업체의 요구에 맞춘 초고강도, 경량화 강판 개발과 더불어 친환경 차량용 소재 시장을 적극 공략하며 미래 경쟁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혁신적인 소재 개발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 우위를 점하고자 하는 전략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 현대제철은 적극적인 사업 확장과 협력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시아를 비롯해 북미, 유럽 시장에서 현지 고객과의 협업 및 판매망 확대를 통해 글로벌 입지를 넓히고 있는데요. 특히 자동차 강판과 건설용 강재 수출을 꾸준히 확대하며 매출 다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해외 생산 거점 확보와 글로벌 공급망 안정화에도 힘쓰고 있어 글로벌 경기 변동성 속에서도 사업의 안정성을 강화하는 중입니다. 사회적 책임과 ESG 경영 강화도 현대제철의 중요한 경영 방향입니다. 탄소 중립과 지속 가능한 경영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치며 안전과 건강, 윤리 경영, 지역사회와의 상생 등 사회적 책임 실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ESG 경영은 투자자와 고객, 지역사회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기업의 장기적 성장과 신뢰 구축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제철이 직면한 과제도 상당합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와 무역 갈등, 원자재 가격 불안정성, 그리고 탄소 중립 전환에 따른 기술 투자 부담이 경영 환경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특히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 해소, 제품 포트폴리오 다변화와 친환경 설비 투자 확대를 위한 재원 확보가 중요한 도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국제 규제 강화에 대응하는 동시에 고객 맞춤형 솔루션 제공에 속도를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재무적으로 현대제철은 안정적인 매출과 수익성을 유지하며 ESG 투자와 미래 기술 개발에 적극적인 재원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비용 관리와 생산 최적화를 통해 영업이익률을 관리하고 있으며 주주 환원 정책 역시 꾸준히 시행해 투자자 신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향후 친환경 및 고기능성 소재 시장 진출 확대에 따른 수익 다변화가 기대됩니다. 향후 전망을 보면 현대제철은 친환경 소재 개발과 생산 혁신, 글로벌 시장 확대를 통해 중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다질 것입니다. 수소환원 제철, 재생에너지 활용, 탄소 포집 등 신기술 상용화가 이루어지면 탄소 중립 목표 달성에 크게 기여할 뿐만 아니라 경쟁력 있는 친환경 철강 기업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자동차용 초고강도 경량 강판과 건설용 친환경 강자재 등 고부가가치 제품 수요도 지속 증가해 매출 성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디지털 전환과 스마트 팩토리 구축도 현대제철이 주력하는 분야입니다. AI, IoT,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해 공정 자동화와 품질 관리, 공급망 최적화를 실현하며 생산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고객 맞춤형 생산체계 구축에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렇게 현대제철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과 친환경 전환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기술 혁신과 ESG 경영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의 길을 걷는 현대제철의 미래는 매우 밝아 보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이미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중요한 기회를 어떻게 포착해야 하는지에 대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여전히 속도와 정확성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도 하루 종일 화면을 들여다보며 매매 타이밍을 잡기 위해 애쓰고 계셨다면 앞으로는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AI 최대 수혜주라는 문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AI 테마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간 시장을 주도할 거대한 흐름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자율주행, 반도체, 빅데이터 분석, 로보틱스, 헬스케어, 금융권, 챗봇, AI 기술은 이미 우리 일상 대부분에 스며들었고 더 깊숙이 파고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AI 최대 수혜주가 무엇인지 아는 것과 AI 최대 수혜주에 언제 들어가야 할지 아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종목 리스트를 보고 따라 들어가지만 대개는 이미 세력이 움직이고 난 뒤 오히려 물린 종목을 안고 눈물을 삼키게 됩니다. 뉴스 속보가 무엇이 일어났는지 알려준다면 문자 보고서는 언제와 어디서 움직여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특히 오늘처럼 기술 테마가 급변하는 시기에는 찰나의 타이밍이 곧 수익의 크기를 결정짓습니다. 1초만 늦어도 수익 곡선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초고속 전달 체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휴대폰 문자 앱을 열고 받는 사람의 010-2701-6611 이 번호로 수혜주라는 세 글자만 입력해 전송해 보세요. 딱 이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은 AI 테마에서 가장 강력한 수혜주 매집 타이밍 보고서를 즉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고서에는 단순 종목 명단이 아니라 세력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대량으로 주문을 쌓았는지, 거래량이 폭증하며 수급 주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차트 이미지 위에 직접 표기해 줍니다. 손절가와 모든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죠. 또한 보고서 하단에는 AI 테마 배경이 간단 명료하게 요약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이 종목은 전력 반도체 및 AI 가속기 개발 기업으로 지난주 글로벌 AI 컨퍼런스에서 신규 칩셋을 공개했고 미국, 유럽 주요 파운드리와 공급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슈 발표 직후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에 나섰으며 예를 들어 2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시점인 24,500원 부근에서 본격적인 랠리가 예고됩니다.
이처럼 매집 타이밍과 테마 이슈를 결합해 왜 지금 수혜주 문자를 보내야 하는지 설득력 있게 전달합니다. 이 문자 서비스를 활용하신 분들의 후기도 소개해 드립니다. 한 구독자님은 문자 알림을 받고 24,500원에 시장가 매수, 26,000원 부근에서 첫 분할 매도, 27,500원 부근에서 잔량 정리로 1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그날 밤에도 보고서 하나에 의지해 매매할 수 있어 너무 편리했습니다. 라고 했고, 다른 구독자님은 손절가 덕분에 예기치 않은 반전에도 추가 손실 없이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차트 분석에 쏟던 시간은 이제 커뮤니티에서 토론하고 학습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문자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매일 밤 당일 수급 요약본, 다음날 아침 모닝 브리핑, 글로벌 AI 이슈 및 기술 동향 업데이트, 기관 외국인 수급 전환 시그널까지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여러분은 이 공간에서 전문가팀과 직접 소통하며 질문을 남길 수 있고, 다른 구독자분들과 매매 아이디어를 교환하면서 투자 감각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AI 테마는 기회만큼이나 리스크도 큽니다. 호재가 터진 직후 순식간에 가격이 치솟지만 소문만 무성할 때는 돌연 급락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며 문자 보고서에 제시된 손절가는 여러분의 계좌를 지킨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일 시장 흐름이 반전돼 손절가를 밑돌게 되면 즉시 이탈해 추가 손실을 방지할 수 있으며, 반대로 랠리가 이어질 때는 30%, 50% 잔량 분할 매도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단 한 통의 문자로 누리는 혜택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AI 최대 수혜주 매집 타이밍 보고서를 즉시 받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매수 목표가 손절가가 명확히 표기된 차트 이미지를 통해 오차 없는 매매가 가능합니다. 셋째, 글로벌 AI 이슈와 수급 흐름을 반영한 데일리 브리핑으로 매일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넷째, 모든 서비스가 100% 무료이므로 부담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아마 수십 명 중에 한두 명 정도일 겁니다. 하지만 그 한두 명이 바로 다음 AI 대박 수혜주를 손에 넣고 큰 수익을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소수에 꼭 들길 바랍니다. 휴대폰 문자 앱을 켜고 010-2701-6611 이 번호로 내용에는 수혜주 세 글자만 입력해 보세요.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시장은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기회를 줍니다. 지금 바로 실행하세요.